크게 쭉 펼쳐서 이렇게 이제 가요. 근데 이걸 꽉 누르면 안 돼. 이런 날은. 여기 돌가루가 많이 있어가지고 꽉 누르면 차에 기스가 날 수가 있어. 이렇게 해서 돌가루. 이렇게 하면 이쪽 면은 다 됐잖아.
음.
응? 이제 반대로 가야 돼.
저쪽 개는 또 왜 난리야?
응?
저쪽 개도 왜 난리야?
이렇게 하면 이제 위에는 다 된 거거든.
응.
그러면 그때 이제 이 걸레를 빨아놓는 거야. 이게 아직 물이 많이 더럽지가 않거든. 그리고 요걸 좀 빨아놓고 이제 만약에 햇빛이 있을 때는 이 위에 물을 닦아줘야 돼.
응. 음.
마르면 또 얼룩이 생겨버리니까. 그러니까 이제 잡으려면 잡는 것도 간단해. 이렇게 지금 좀 했던 것대로 이렇게 다시 가면 돼. 빼서 한다고 치고 이제 잡는 거야.
음.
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여기 가운데 안 닦인 거 있잖아.
응, 응,
그거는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던지는 거야.
응, 응,
그리고 잡아. 여기도 또 안 닦였잖아. 또 잡아. 이렇게 하면 이제 물 쪽은 다 됐잖아.
응,
그러면 이제 걸레를 다시 한번 빨아놓고, 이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틀려지는 거야. 차를 깨끗하게 차를 세차를 딱 할 수 있고, 아니면 더럽게 세차를 하게 되는 거야. 물을 이제 잘 써먹으면서. 조금 짜. 왜 짜냐면 여기를 한번 닦았잖아. 그럼 여기에 흙이 있다고.
응,
흙이 빠져야 되거든. 그래야 차에 기스가 안 나니까. 짜줘가지고 짱구로 미는 거야. 이 정도. 그 다음에 똑 찍어가지고 한번 살짝 뿌려주고. 이게 좀 물이 흘러내리잖아.
응,
그러면 이제 더러운 물이 떠져 내려가는 거야. 그 중요한 거는 같이 가면 안 돼. 휠 닦는 거, 타이어 닦는 거하고 여기 지금 물칠하는 거하고 같이 하게 되면 여기는 엄청나게 더럽거든.
응, 응.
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와버리면 기스가 많이 나. 그리고 이제 물이 많이 더러워지는 거지.